자, 안녕하십니까. 그 이천십구 년 시월 첫 번째 시험에서 어, 출제되었던 어, 우리 동물원 관리 현황이라는 거와 관련되는 ITQ엑셀 어, 문제 기본 어, 제일 작업에 대한 설명을 처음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실질적인 주요한 내용은 유효성 검사에 대한 내용과 이름 정의에 대한 내용이지만 어, 앞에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앞에 부분에 대한 내용이 자신이 있는 분은 어, 조금 뒤쪽으로 가셔가지고 어, 유효성 검사와 어, 이름 정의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여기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어, 여기는 표를 만들거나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이렇게 할 때는 여기 열 부분에 A열은 어, 너비를 일로 바꾸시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적당한, 그러니까 출력 형태에 맞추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제가 설명드렸는 것처럼 가장 좋은 방법이, 자, A열은 일단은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열 너비를 일로 바꾸는 겁니다. 일하고 엔터를 딱 치시면 이렇게 바뀌어집니다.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일 행에서 십사 행까지 표가 들어가는 거니까 일 행에서 십사 행까지 영역을 이렇게 지정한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행 높이를 이십이 정도로 딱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셔가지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사 행을 가셔가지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행 높이를 삼십삼 정도 해주면 가장 구성도 있는 표를 만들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영역을 이렇게 지정한 상태에서, 그죠? 지정한 상태에서 표를 모든 테두리를 눌러줍니다. 모든 테두리를 이런 식으로 딸깍 눌러줍니다. 그죠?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둔 상태에서 다시 테두리에 가서 굵은 바깥 테두리, 그래가지고 바깥쪽 테두리 가지고 딱 눌러주면 바깥쪽에 이렇게 굵은 테두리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출제되는 어, 문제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죠? 나오는 것처럼 여기 보시면 여기도 굵은 테두리, 여기도 굵은 테두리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똑같이 여기 가서도 요렇게 영역 지정하셔가지고 굵은 테두리 딸깍, 그죠? 그리고 또 요렇게 영역 지정해가지고 굵은 테두리 딸깍, 그죠? 이렇게 눌러주면 어, 굵은 테두리가 생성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처럼 어, 비 십삼에서 디 어, 십삼까지는 요렇게 어, 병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병합이 되어 있는 부분도 여러분 실수하기 쉬운 게 이걸 병합을 같이 한다고 이렇게 전체 영역 지정해버리면 안 됩니다. 요것만 영역을 지정을 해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또 마찬가지로 요것만 영역 지정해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죠? 그 다음에 아래 위는 요렇게 영역 지정해가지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요렇게 영역을 지정해서 병합해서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부분만, 그죠? 요 부분만 여기 나온 것처럼 X가 있죠. 그죠? 요 부분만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셀 서식에 가서 테두리에 갑니다. 그죠? 테두리에 가가지고 요거, 요걸 눌러주면 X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표를 만들어주고 데이터를 입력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이 데이터를 입력을 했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입력을 하면 요 부분은 그냥 이렇게 데이터 입력하면 되지만, 자, 여기는 있잖아요. 여기는 두 줄이잖아요. 두 줄인 경우에는 반드시 여기서 Alt Enter를 누른 상태에서 밑에 내려가서 글자를 넣고 마저 엔터를 눌러야 되지 두 개의 글자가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죠? 두 줄의 글자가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셀 안에 이렇게 두 줄의 글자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Alt Enter 친 다음에 글자를 입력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다 입력을 하고 나면 글자가 전부 다 왼쪽 정렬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제일 먼저 영역을 지정을 합니다. 이렇게. 그죠? 영역 지정해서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 아래 위 가운데 정렬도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죠? 그러면은 글자가 다 가운데 갑니다. 그죠? 근데 이 문제에서 어, 글자는 가운데 정렬을 하고 숫자는 오른쪽 정렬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숫자는 영역을 이렇게 지정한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릅니다. 그리고 셀 서식에 갑니다. 셀 서식에 가가지고 표시 형식에서, 표시 형식에서 숫자로 가요. 숫자로 가가지고 천단위 구분기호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천단위 구분기호를 딱딱 눌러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딱 눌러주면 요렇게 이제 천단위 구분기호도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왼쪽 정렬을 딱 해주시면 책과 같이 요렇게 요쪽 왼쪽이 살짝 요렇게 떨어집니다. 그죠? 떨어지고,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뒤에다가 킬로그램이라고 글자를 넣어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요것만 영역을 지정을 합니다. 지정을 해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셀 서식에 가서 바로 사용자 지정을 간 다음에, 자, 사용자 지정에 가보니까 여기 천 단위가 있죠. 그죠? 천 단위가 있는 경우는 올라가서 여기 있는 샵 컴마 샵 샵 제로, 그죠? 요걸 눌러주고, 왜? 천 단위가 들어갔으니까. 그죠? 만약에 천 단위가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해버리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글자가 나옵니다. 그죠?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샵 컴마 샵 샵 제로를 해주면 이렇게 컴마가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요렇게 놓고 여기다 커서를 갖다 놓고 엔터 바로 옆에 있는 쌍따옴표, 그죠? 쌍따옴표 해가지고 여기다가 K, 아니, 소문자로, 그죠? 케이지, 그죠? 그리고 다시 쌍따옴표로 닫아주면 킬로그램이라고 글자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나머지 것들은 다 영역이 지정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킬로그램이라고 글자가 들어가겠죠. 그죠? 예. 요렇게 이제, 어, 뒷부분에, 어, 셀 서식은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역을 지정을 해가지고, 영역을 지정해가지고 여기에 채우기 주황. 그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채우기 주황. 그죠? 자, 여기 가지고 마찬가지로 채우기 주황. 이렇게 해주시면 한 번 주황색을 선택했기 때문에 계속 존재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만 찍어주면 그냥 주황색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주황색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 사, 뭐로, 그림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림은 삽에 가면은 도형이라고 있습니다. 그죠? 자, 도형에서 문제에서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어, 사다리꼴 도형과 바깥쪽 그림자 스타일 오프셋 오른쪽을 이용하여 이랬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문제대로, 자, 일단은 여기 도형에 갔습니다. 사다리꼴을 찾아야 돼요. 자, 여기 가보면은 직사각형이라고, 여기 가보면은 뭐 모서리가 둥근이라고 나오고 나옵니다. 자, 오각형, 자, 사다리꼴, 여기 사다리형 있죠, 그죠? 자, 요래 가보면 사다리꼴이 나옵니다. 사각형인데, 그죠? 자, 그러면 사다리꼴 눌러준 상태에서 시커먼 십자가 생기면 요렇게 적당한 여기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요렇게, 그죠? 당겨주시면 돼요. 당겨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화살표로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글자를 그대로 우리, 우리 동물 원 관리 현황 하고 이렇게 쳐줍니다. 그죠? 쳐주고 난 뒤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여기를 찍어 놓고요. 그죠? 찍어 놓고 홈에 갑니다. 홈에 가서 글꼴은 굴림 엔터. 그죠? 그 다음에 글자 포인트 이십사 포인트. 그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글자는 굵게. 그죠? 그 다음에 채우기는 노랑. 그죠? 글자 색깔은 검정. 이렇게 순서대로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일단 글자를 넣었지요. 넣고 난 뒤에 여기 바깥에 여기를 한번 살짝 찍어줘요. 찍어주고 홈으로 와가지고 굴림. 그 다음에 글자 포인트는 이십사 포인트. 그죠? 그 다음에 진하게. 그리고 페인트 붓는 모양, 요거는 채우기라 그랬으니까 채우기는 노란색. 그죠? 그리고 글자 색깔은 검정색이라 그랬으니까 검정. 그죠? 요렇게 해주면은 내가 원하는 글꼴이 들어갑니다. 이게 끝나고 나면, 자, 아래 위 가운데 정렬, 좌우 가운데 정렬을 반드시 해주셔야 되지 그림과 같이 출력이 된다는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재란은, 결재란은, 자, 먼저 여기 엘 십오에 와서 영역을 이렇게 여덟 개를 지정을 합니다. 지정을 해서 모든 테두리 해주고, 그죠? 모든 테두리 해준 다음에 L과 M 사이에서 딱 반만 줘 이렇게 줄입니다. 이렇게 반만, 그림처럼, 그죠? 반만 이렇게 줄입니다. 줄이고 여기도 살짝만 넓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십육에서 십칠까지는 그 두 배 정도로 넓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결재란이 이렇게 있지만 결재란이 그림하고 좀 비슷하게 떨어지죠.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여기 영역을 이렇게만 지정을 해서 병합을 합니다. 병합을 하고 결, 그 다음에 Alt Enter, J, Enter 이렇게 하면은 결재라는 글자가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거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이제 담당, 그죠? 그 다음에 과장, 그죠? 그 다음에 차장하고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자, 이 데이터를 넣으면은 요 데이터가 요렇게 오른쪽 정렬돼, 왼쪽 정렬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반드시 전체 영역을 지정을 해서 가운데 정렬을 눌러줍니다. 그죠? 눌러주고 난 뒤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둔 상태에서 여기 와서 복사해 가서 그림 복사 눌러요. 자, 그리고 요놈을 그림으로 진짜 복사할래? 예. 그죠? 됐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 커서를 갖다 놓고 붙여넣기를 딱 하면 요 내용이 요렇게, 그죠? 그림으로 갖다 붙여 넣어진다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요게 끝나고 나면 반드시 영역을 지정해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삭제를 눌러 주셔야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뭐냐면은 유효성 검사인데요. 이 유효성 검사는 왜 사용을 하냐면 지금 현재는 화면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렇지, 예를 들어서 이 화면이, 그죠? 이 화면이 아주 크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 성별이라는 내용을 볼 수가 없어요. 볼 수가 없으면 이쪽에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서 성별의 내용을 딱 클릭을 하면은 성별이 나타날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기 위해서 유효성 검사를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요 부분에 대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지금 일단 잊어버리시고요. 요게 이제 화면보다 훨씬 큰 뭐 이런 식으로 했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봐서 알겠지만 이쪽 옆에 건 안 보이지 않습니까? 안 보이니까 보기 위해서 이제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유효성 검사는 뭐 고민할 거 없이 있잖아요. 그죠? 일단 여기 클릭합니다. 딱 클릭을 해서 메뉴 중에 뭘 누르면 되냐면은 데이터를 누릅니다. 데이터. 데이터를 눌러가지고 데이터를 눌러보면 여기 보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고 있습니다. 그죠? 그럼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클릭하고, 자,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딸깍 클릭을 하면은 요게 나타나요. 그러면 뭐 이런 거 다 읽어볼 필요 없습니다. 없고, 자, 제한 대상이 뭐냐? 모든 값이 아니고 목록이다. 그죠? 자, 그래 놓고 그 원본에 그 목록이 어디에 있느냐? 그러면은 목록은 식별번호 얘를 갖다가 쭉 당겨가지고, 그죠? 확인을 딸깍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식별번호가 여기에 이 자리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요게 바로 유효성 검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유효성 검사는 만약에 다시 하려고 하면은 여기 커서를 두시고요. 그죠? 자, 유효성 검사로 갑니다. 가서 유효성 검사를 찍고 모두 지우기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고 확인을 딱 하면 유효성 검사의 내용이 없어집니다. 자, 예를 들면 없죠. 그죠? 자, 이렇게 없는 상태에서 다시, 자, 여기 유효성 검사를 갑니다. 가가지고 유효성 검사를 눌러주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가서 목록으로 바꿔주고, 그죠? 그 다음에 원본에 가가지고 원본에서 이제 어, 식별 번호인 얘를 딱 찍어주고, 그죠? 확인을 딱 하면은 여기에 역사각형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있지 않습니까? 그죠? 식별 번호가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유효성 검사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계속 실습할 내용들이니까 꼭 숙지를 해 놓으시고요. 자, 그럼 여기 있는 요것도 유효성 검사 해볼까요? 자, 십오 요 살짝 내가 늘리고 있습니다. 요것만 해서 똑같이 여기 커서 두고 데이터 유효성 갑니다. 자, 요걸 클릭했습니다. 클릭하고 모, 모, 모든 목록을 목록으로 바꿨습니다. 그죠? 바꾸고 원본 해가지고 얘를 쭉 당겼어요. 그죠? 그리고 확인을 했습니다. 자, 여기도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자, 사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들이 우리가 유효성 검사에 의해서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어, 유효성 검사는 특정 내용을 찾아낼 목적으로 일단은 이렇게 만드는 거다 보니까 유효성 검사 항상 데이터에 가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서 목록만 지정하면 된다라는 거 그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름 정의는 딴 게 없고요. 자, 에프 오에서 에프 십이까지 여기 보면 나오지만 에프 오에서 에프 십이까지 영역의 셀을 이용하여 아, 아니, 아니, 에프 오에서 에프 십이까지 영역에 대하여 몸무게로 이름 정의를 하시오 이랬어요. 그죠? 자, 몸무게로. 그러면 여기, 요 경우에는 에프 오에서 아이고 에프 오에서 에프 십이까지 영역을 이렇게 지정합니다. 지정해 놓고 난 뒤에 그대로 여기 위치에 가서 몸무게라고 몸 몸무게라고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예, 쳐주는데 혹시나 실수라도 몸무게 이런 식으로 글자를 잘못 쳐버렸어요. 몸무게. 그죠? 그러면은 잘못 치면 자, 이렇게 했을 때는 에프 오, 이렇게 했을 때 에프 육 이래 되는데 영역을 이렇게 지정을 해보면 몸무게라고 이렇게 잘못 나왔습니다. 그죠? 자, 이랬을 경우는 여기 수시에 가서 이름 관리자로 갑니다. 이름 관리자라서 잘못 쳤는 이 부분을 삭제를 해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삭제, 삭제를 해줍니다. 삭제를 해주고 난 뒤에 다시 영역을 이렇게 지정을 해서 여기 가서 정확하게 몸, 무, 개 이렇게 하고 엔터를 딱 쳐주면, 그죠? 정확하게 이름 정의가 몸무게라고 이렇게 바뀌어집니다. 그죠? 자, 아까도 다시 말씀드렸지만 이 몸무게라는 글자가 잘못됐다. 지울 때 어디 가서 하냐면은 수시에 가서 이름 관리자에 가서 그 관련된 걸 찾아가지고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 삭제라고 있죠, 그죠? 그래서 삭제하시고, 자, 삭제했습니다. 그러면은 아무리 해도 여기 지금 몸무게가 나타나잖아요. 그죠? 근데 영역을 지정해서 다시 이 부분은 몸, 무게하고 이렇게 엔터를 딱 쳐주시면 이름정의가 되어서 나타납니다. 개개로 찍으면 이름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가 영역을 지정을 해보면은 몸무게하고 이렇게 글자가 지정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름정의라고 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지금 제일 작업에, 제일 작업에 데이터를 입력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입력하고 난 뒤에 색깔 넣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유효성 검사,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제목을 입력하는 방법, 그죠? 결재란 만드는 방법, 이런 걸 갖다가 포괄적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숙지를 하고 계시다가, 어, 다음 수업 시간에 영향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